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세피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갑자기 시간이 나서 어, 좀 어, 화면을 틀어봤습니다. 아, 아, 선글라스를 끼고 어, 어, 하게 된 이유는 아, 뭐 제가 별로 이렇게 뭐 그 부시시한 얼굴이기 때문에 <laughs> 좀 가리기 위해서 어, 가면을 썼습니다. 자, 미국 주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데, 아, 미국 주식을 지금 우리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종목을 선정하는데, 아, 애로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아, 뭐 미국에는 무지무지한 아, 종목들이 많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 이렇게 쭉 있죠. 나스닥 백 종목 있고, 뭐, 아, 종합지 다우존스, 디제이 컴포지트, 뭐 여러, 여러 지수도 있어요. 뭐 보잉 같은 거 지금 어, 비행기 제조에서 엄청나게 된 거죠. 일간, 일주간, 일 개월간, 아, 와이티디라는 year to date예요. 그 연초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지금 십삼 점 일팔 퍼센트. 그러니까 연초에 아, 투자를 했다 그러면 지금 아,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뭐, 뭐 그러니까 뭐 게, 괜찮은 얘기죠, 사실은. 그죠? 어, 그 다음에 제너럴 모터스, 어, 미국의 유명한 자동차 제조업체죠. 어, 일주간은 이 점 사구, 어, 지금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관점이에요. 사실은 미국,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과의 핵 협상을 어, 하다가 지금 사실은 어, 좋은 결과 없어서 어, 이스라엘이 지금 이란이 만약에 경우에 핵, 핵무기를 완성한다 그러면 완전히 서바이벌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냥 공습을 했죠. 어, 뭐 헤즈볼라나 어, 뭐 여러 가지 이란을 방어하기 위한 어, 선제적인 그 무장단체들을 다 타격을 했었고, 그래서 어, 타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일주간 이렇게 된 겁니다. 보잉은 지금 마이너스, 제너럴 모터스는 이 점 사 주간, 어, 일 년간은 지금 거의 팔, 마이너스 팔 퍼센트고요. 쉐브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티그룹은 팔 점 사팔 퍼센트. 근데 이제 AT&T가, 아, 이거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유, 유명한 어, 저건데, 어, 지금 돼 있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티그룹도 팔 점 사 퍼센트, AT&T가 통신사인데 이십삼 점 팔 퍼센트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캐터필러라는 회사는 뭐 하는 회사냐면 저 중장비를, 건설 중장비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인데 뭐 이렇게 연초서부터 일 점 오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미국의 주식, 미국의 회사들을 좀, 좀 전반적으로 리뷰를 하는 이유는 미국에 엄청난 회사들이 많다는 것을 어, 알려드리는 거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는 지금 십이 점 육팔 퍼센트 연초 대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월 달에, 예, 천 불 했다 그러면, 어, 천백십이 불이 됐다는 얘기죠. 그죠? 어, 포드도 칠 점 오, 이베이가 그 지금 엄청나게 이십사 점 팔칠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델도 있고, 그 다음에 월트 디즈니가 뭐 컨텐츠도 하고 엔터테인먼트인데 오 점 구이 퍼센트, 다우는 지금 케미칼 회사인데 마이너스입니다. 어, 디어, 디어도 이게 상당히, 에, 좋은 회사라고 해서 제가 포트폴리오에 담았는데 이십 점 이십칠 퍼센트예요. 제너럴 밀스, 골드만삭스, 제피모건은 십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일간하고 일주간, 일 개월간 이렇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뭐 이, 이거를 쭉 보시면, 어, 크래프트 하인즈, 이거 치즈 만드는 회사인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게 코카콜라는, 어, 와렌 버핏이 이게 상당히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코카콜라 십사 점 구칠 퍼센트. 이 코카콜라는 경기 방어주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제가 늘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어, annual return이, annual profit rate이 평생 lifetime을 보면 평생 한번 팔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리나라 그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 중에서. 그러니까 이 코카콜라 같은 것들, 어, 그 다음에 피앤지 주식 뭐 이런 것들을 많이들 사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그 다음에 오라클이 이십구 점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오라클, 오라클이 기술주의 대표적인 거죠. 어, 모토로라 마이너스고요. 쓰리엠 십 점, 아, 몬스터 베버리지가 십구 점 구팔 퍼센트 올랐고, 신타스가 이십일 점 오 퍼센트, 길즈 사이언스 이게 아, 약간의 제약 쪽입니다. 십구 점 영육, 알파벳 이 구글이죠. 마이너스 십사. 이 구글이 상당히 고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나, 아, 뭐 그 <clears throat> 샘 앨트만의 챗지피티가 검색 기능도 하기 때문에 이 구글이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서브 이거고, 어, 어도비 시스템즈가 마이너스고요. 퀄컴도 좀 간신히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그 좋은 베리사인이라는 데가 이제 과거에 이제 좋은 회사인데 지금 삼십오 점 이사 퍼센트, 펄슨이 십칠 퍼센트 아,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스트코, 인투이티브, 뭐 암젠, 암젠이라는 게 이제 케이엘의 구 퍼센트, 어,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 미국의 주식 중에서 이렇게 좋은 투자 수익을 내고 있는 데도 있다. 이걸 알려드리는 거고, 음, 엑슨 엔터프라이즈, 우리가 모르는 회사도 지금 무지하게 많죠, 사실은. 음, 제너럴 다이나믹스, 디티 에너지, 엑스, 어, 그다음에 록히드 마틴이 뭐 좋은 회사인데 지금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에 뭐 넣는다고 해서 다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포트폴리오를, 어, 잘 선정을 해야 됩니다. 어, 옥시덴탈도 그렇고요. 어, 그렇죠? 지금 월마트가 지금 사 점 오삼, 맥, 맥케슨은 이십칠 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이, 에, 상당히 그래도 수익률이 괜찮은, 어, 데에 와 있습니다. 아이비엠도 뭐 이십육 퍼센트 괜찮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회복을 많이 했네요. 지금 삼십칠 퍼센트. 어, 뉴몬트 골드코프, 어, 이 회사가 아마 광산 쪽에 회사인데 오십오 점 오육 퍼센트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박이 난 거죠, 이 정도면. 사십일 퍼센트, G 에어로스페이스가 사십일 퍼센트 했어요. 그러니까 씨브이에스 헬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쭉 보시면 어, 그렇습니다. 시게이트가 지금 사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피엔지는 지금 뭐 거의 지금 바닥이고, 네, 그렇습니다. 넷플릭스도 삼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많이. 그죠? 음. 아, 그래서 뭐 대충 이제 이 정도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그, 어, 여기 에스앤피 오백이고 지금 오백 개, 음, 나스닥 백 개를 이제 인텔, 어, 일 년간 삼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가 십이 퍼센트, 음, 그렇죠. 크래프트하인즈, 음, 알파벳이 아까 말했는데 그 퀄컴도 마찬가지고요. 그 지금 애플은 지금 뭐 와렌 버핏이 많이 팔았죠. 어, 아마존닷컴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어, 인투이트가 십구 점 뭐 이렇습니다. 암젠 십삼 퍼센트, 어, 엠캐스트, 마벨 테크놀로지가 삼십구 퍼센트 떨어졌어요. 음, 텍사스 인드 에이엠디 멕시코, 뭐 넷플릭스가 삼십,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죠. 브로드컴 칠 퍼센트, 어, Tesla는 마이너스 십구 점 사오 퍼센트예요. 보시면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메타가 십육 점 육삼 퍼센트, 데이터도 팔랜티어가 지금 팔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렇죠? 어, 뭐 그러니까 뭐 지금, 어, 나스닥 백, 백에는 지금 팔랜티어 테크, 어, 상당히 하고, 우리 메타가 괜찮은 실적을 내보이고 있고요. 음, 그렇습니다. 코카콜라, 어, 유러피안 쪽이 이십 점 일팔 퍼센트 그렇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Year to day는 그렇습니다. 엔비디아는 오 점 칠이 퍼센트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연, 연간 어, 별로 그렇게 좋은 서-, 성적은 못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제가 지금 그 이렇게 하는 얘기는 지금, 어, 좀 다양한 주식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그 저기 나스닥과 뭐 글로벌 마켓 뭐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음, 뭐 유에스 마켓 이렇게 분석을 옵션, 뭐 이티에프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 음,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음.
아, 그 다음에 뭐 United States Stock Market Index 뭐 이렇게 보면, 어, 뭐 하루하루를 이렇게 분석해 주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걸 뭐 다 보면서 하시기에는 시간도 없고 그냥, 어, 적당히 하는 거죠, 사실은. 남을 따라하는 겁니다. 오늘 세피디티비에서 투자 실적이 뭐 아주 극상은 아닙니다만 손해는 안 본다. 뭐 한 십 퍼센트 이상은 먹어야겠다. 어, 수익률을 해야겠다. 뭐 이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늘 항상 기-, 기초자금이 있고 주식이 떨어졌을 때 watering, 물타기 할 수 있는 여유자금이 항상 오십 퍼센트씩은 갖고 있어야 손해를 안 본다. 이런 얘기를 어, 드리는 겁니다. 뭐 오늘은 미국 주식에 대해서 전반적인 종목에 대해서 쭉 보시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된 종목도 있지만 미국 종목, 개별 종목으로 보면, 어, 그렇지 못한 종목도 있고, 어, 마이너스를 나타내는 종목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도 전부 다 우상향을 하는 것이 아니고 대부분 많은 종목들이, 어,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한 종목도 있고 지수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뭐 이렇게 크게 나쁜 거는 아니다. 그렇지만 크게 많이 먹지는 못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주식은 본인 책임입니다. 세피디티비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